제가 보내드린 일 다시 일 파일을 엽니다. 여러분들이 그렸던 일 다시 일 파일과 동일한 파일이지만 제가 조금 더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서 이 다시 삼 언더바 정육면체 배열 언더바 정육면체 언더바 날짜 점 피에스디라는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바닥 타일 쪼개기 일 레이어와 이 레이어를 잠시 꺼줍니다. 새 안내선 레이아웃 창을 켜서 열 박스를 체크하고 번호에 이, 폭에 칠백오십 픽셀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중앙의 열 배치도 체크합니다. 확인을 눌러 새 안내선을 만듭니다. 새로 만들어진 안내선과 수평선의 교차점은 좌측 끝부터 중앙까지의 거리인 칠천오백 픽셀의 십분의 일인 칠백오십 픽셀이므로 일 대 십 방향 소실점입니다. 방향선 그룹 안에 있는 가로 그룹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가로 그룹 안에는 일 대 십의 이름을 가진 그룹을 하나 만듭니다. 일 대 십 그룹을 선택한 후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일 대 십 방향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일 대 십 방향선과 넘어가는 선의 두 번째 교차점, 즉 가장 가까운 마주보는 선으로부터 스무 칸 떨어진 마주보는 선의 위치를 표시합니다. 사각형 모양 툴로 표시한 위치에 적당한 크기의 정사각형을 그립니다. 픽셀 사이즈 체크 잊지 마세요. 정사각형의 우측 상단 모서리를 잡고 Shift 드래그해서 크기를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키워주세요. 키운 정사각형을 우측으로 한 칸 옮깁니다. 옮긴 정사각형을 컨트롤 드래그해서 복제해서 우측으로 이어 붙입니다. 하나를 더 이어 붙여서 총 세 개를 이어 붙입니다. 바닥 타일 쪼개기 일 번, 이 번 레이어를 다시 켜줍니다. 조금 전에 그린 사각형 레이어가 마주보는 면 그룹 안에 있지 않다면 마주보는 면 그룹 안으로 옮겨주세요. 하얀색 화살표로 드래그해서 직사각형 우측 위아래점을 선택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쪼갠 사각형 기준으로 세 칸을 줄여줍니다. 좌측벽 그룹을 선택합니다. 펜 툴을 선택합니다. 중- 새 안내선 레이아웃 창을 엽니다. 열을 체크하고 번호는 이, 폭은 천칠백오십, 중앙의 열 배치를 체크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중앙 소실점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게 수직 수평 안내선의 교차점을 클릭합니다. 다음 지점도 화면과 같은 교차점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지점은 화면에 보이는 안내선 위에 적당한 곳을 클릭합니다. 중앙 소실점을 클릭합니다. 조금 전에 적당한 곳에 클릭한 화면에 보이는 점을 좌우로 드래그해서 마주보는 사각형의 좌측 상단 모서리와 넘어가는 선이 교차하게 미세 조절해줍니다. 펜 도구 안에 있는 기준점 변환 도구를 선택합니다. 방금 전에 그린 좌측벽의 세로선 위에서 우클릭을 합니다. 기준점 추가를 누릅니다. 새로 생긴 기준점을 가볍게 클릭하면 점 속성 조절 핸들이 사라집니다. 가볍게 클릭해줍니다. 하얀색 화살표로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화면 좌측 하단 모서리로 옮겨줍니다. 상단의 점을 선택합니다. 화면의 좌측 상단으로 옮겨줍니다. 지금 만든 좌측벽 레이어의 이름은 좌측벽 베이스로 합니다. 우측벽 그룹을 선택한 후에 좌측과 마찬가지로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우측벽 베이스를 만들어줍니다. 좌측벽 베이스 레이어를 선택합니다. Shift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화면과 같이 안내선 위에 수직선을 긋습니다. Alt를 누른 상태로 방금 새로 생긴 레이어와 좌측벽 베이스 레이어 사이에 커서를 가져다 대면 커서가 화면과 같은 아이콘으로 바뀝니다. 아이콘이 바뀌면 클릭해줍니다. 이제부터 모양 이 레이어는 좌측벽 베이스 레이어 위에만 그려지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클리핑 마스크라고 부릅니다. 모양 이 레이어의 이름을 마주보는 선으로 바꿔줍니다. 화면과 같이 넘어가는 선을 두 개 그려줍니다. 방향선 그룹 안에 있는 세로 그룹을 선택합니다. 새 안내창을 열어서 가로 사천삼백칠십오 픽셀 위치에 안내선을 만듭니다. 세로 일 대 사 방향입니다. 세로 일 대 일 방향선을 긋습니다. 세로 일 대 이 방향선에 누적해 긋습니다. 세로 일 대 사 방향선을 누적해 긋습니다. 세로 일 대 삼 방향선을 누적해 긋습니다. 이번 작업에서는 세로 일 대 삼 방향이 우연의 일치로 화면의 밑변과 동일합니다. 세로 사천 위치에 안내선을 만들고 일 대 오 방향을 긋습니다. 세로 삼천칠백오십 위치에 안내선을 만들고 일 대 육 방향을 긋습니다. 세로 삼천오백칠십일 위치에 안내선을 만들고 일 대 칠 방향을 긋습니다. 세로 삼천사백삼십팔 위치에 안내선을 만들고 일 대 팔 방향을 긋습니다. 세로 삼천삼백삼십삼 위치에 안내선을 만들고 일 대 구 방향을 긋습니다. 세로 삼천이백오십 위치에 안내선을 만들고 일 대 십 방향을 긋습니다. 지금 그은 방향선들과 아래에 있는 넘어가는 선과의 교차점에 마주보는 선들을 그려줍니다. 방향선들을 긋기 위해 만들었던 안내선들을 삭제합니다. 상단 세로 일 대 이 방향에서 보이는 것과 같은 일 대 이 방향선을 그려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마주보는 선을 하나씩 건너뛰어서 넘어가는 선을 추가로 그려줍니다. 같은 방식으로 하나 더 그려줍니다. 일 대 이 선을 하나 더 긋습니다. 넘어가는 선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흰색 화살표로 세로 방향선들의 좌측 상단점을 드래그해서 한 번에 잡아줍니다. 잡은 점들을 드래그해서 화면과 같이 이동시켜줍니다. 마주보는 선들을 그려줍니다. 계속 같은 방식으로 그려줍니다. 계속 같은 방식으로 그려줍니다. 계속 같은 방식으로 그려줍니다.
계속 같은 방식으로 그려줍니다.
이쯤에서 일 대 이 방향선을 하나 더 그려봅니다. 맨 위에 넘어가는 선이 하나 더 있을 수 있겠죠. 넘어가는 선을 그려줍니다. 다시 마주보는 선들을 같은 방식으로 그려나가다 보면 선이 서로 붙게 됩니다. 그럼 바닥 타일 때와 마찬가지로 까맣게 채워줍니다. 방향선 raster와 그룹을 꺼줍니다. 마주보는 선을 잠시 꺼줍니다. 마주보는 면에 좌측벽에 어울리는 수평선들을 그려줍니다. 클리핑 마스크를 걸어서 사각형 안에만 선들이 그려지게 합니다.
사각형 좌측 하단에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드래그 중에 Shift를 눌러서 사십오 도로 기울어진 선을 그려줍니다. 수평한 선들과 사십오 도 선이 교차하는 지점에 수직선들을 그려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그려줍니다. 다 그렸으면 사십오 도 선들을 삭제합니다. 다시 좌측 벽에 마주보는 선들을 켜줍니다. 우측 벽 베이스 레이어 위에 클리핑 마스크로 넘어가는 선들을 그려줍니다. 세 번째 넘어가는 선이 화면 우측 끝변과 만나는 지점부터 시작하는 수평선을 그려줍니다. 수평선이 좌측 벽의 세 번째 넘어가는 선과 만나는 지점을 확대합니다. 반내림 하듯이 화면에 보이는 지점으로 수평선을 내려줍니다. 다시 우측 벽으로 가서 방금 그린 수평한 선과 넘어가는 선의 교차점에 수직선을 클리핑 마스크로 그려줍니다. 상하 일 대 이 방향에서 각각의 방향선을 화면과 같이 그려줍니다. 보이는 부분에 넘어가는 선을 하나 더 그려 쪼개줍니다. 수평선과 일치할 것입니다. 아래 일 대 이 방향선을 삭제합니다. 상단 일 대 이 방향선을 화면과 같이 하나 더 그려줍니다. 넘어가는 선과 일 대 이 방향선의 교차점에 마주보는 선을 그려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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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줍니다. 바닥 타일 복사 이, 바닥 타일 쪼개기 일 번과 이 번을 복수 선택한 후 복제합니다. 그리고 합쳐줍니다. 합친 레이어를 상하로 뒤집습니다. 자, 감상의 시간을 가져보죠.